아, 무한 리부팅. 이거는 자, 컴퓨터 전원 한번 켜보세요. 컴퓨터를 옮기고 나서 갑자기 느려지고 막 핑이 생기고 그랬다는 거죠.
예.
네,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직접 한번 꽂아보라고 그랬어요. 전화로 혹시 물어보셨나요? 네, 전화만 해봤으면 혹시 해결이 됐을 건데.
아니요, 그러진 않았어요. 그래요?
네, 보세요.
어, 여기예요?
네, 여기는 내장 그래픽 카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픽 카드를 달면 여기서 신호가 잘못 꽂은 거예요. 어쨌든 하시던 게임 한번 실행시켜 보세요.
아우,
크리스마스니까 빨리빨리 해결해 드릴게요. 요거는 부팅이 안 된다는, 화면이 안 뜬다는 거예요?
네.
음, 오 분만 게임 한번 해보세요. 네. 전기는 들어오는데 화면이 안 뜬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될까요?
네.
한 일 년 전쯤에 구매하신 건가 보네요.
네, 작년 시월 그때도 사장님이 해주셨.
작년 시월쯤에. 이건 언제부터 증상이 있었나요? 혹시 이거 오버클럭이나 이런 거 했나요?
아니요?
아, 그런 건 안 했고요. 다 잘 되죠?
계속 여기에 꽂혀져요. 그 전에도?
이게 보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여기 꼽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다음부터는 안 되는 거 있으면 전화로 하세요. 예, 그러면 웬만한 간단한 것들은 전화로 해결되니까요. 이 집도 별거 아닌 것 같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파란 화면이 문제인 거지?
램이 두 개. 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램을 하나씩 꽂으면 다 되는데 두 개를 꽂으면 죽네.
네. 씨피유.
램의 고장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램을 하나씩 번갈아서 꽂으면 모든 구멍에서 작동을 하거든요.
네.
근데 램을 두 개를 꽂으면 얘가 죽어요. 일 번, 삼 번, 이 번, 삼 번 다 그렇거든요. 음, 그 저번에 제가 그래서 치료받고 왔던, 아니, 원장님 유튜브 편집하고 계시잖아요.
그 사람도. 네, 근데 제가 원래 노트북으로 했었는데,
음. 음, 오 년 정도 됐거든요. 제가 부안와서도 두 번 걸려보고요. 이석증도 걸려보고, 이명도 걸려보고, 담석증 있죠, 이거.
네.
요도에 그 돌멩이 박히는 그것도 두 번 걸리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런 걸 모두 통틀어서 이석증이 최고 괴로운 병이었거든요. 씨피유라고? 그럼 이거는 센터 보내봐야지. 라이노, 엑셀, 포토샵, 십일 년이요?
네, 것 같아서. 네.
십일 년 된 컴퓨터로 엔스케이프가 돌아가나요?
거의 못 썼어요. 그래.
십일 년 되면 스케치업도 버벅거릴 건데. 어, 지금 새로 사게 되면 십일 년은 쓰지 마세요.
네.
네네, 십일 년. 어우, 야, 이거 참 희한하다, 야. 그러니까 어쨌든 해결이 됐는데, 저도 이게 기술적인 부분은 요즘 이상하게 바이오스 오류, 바이오스 업데이트로 이런 하드웨어적인 의심되는 고장들이 해결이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램 십육 기가 다 잘 잡혀 있고요.
네.
테스트 해보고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비용 안 들고 해결되면 저 좋은 거니까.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음, 여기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야, 참 모니터를 좀 옛날 걸 쓰시나요?
완전 최신 건 아니에요.
음, 자, 모니터 케이블을 잘못 연결했습니다.
아, 그게 그 저 위에.
네. 지금 꽂은 게 디브이아이 케이블이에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몇천 원 안 하니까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한 개 구매하셔가지고 그 아래쪽 그래픽카드에 꽂고 모니터 쪽에 이렇게 꽂으시면 되세요. 죄송아, 니 내한테 이거 열두 시 상담표 잘못 준 것 같은데? 그래? 아니, 아니 이게 메이플 스토리라고 돼 있어요. 잘못. 잠깐만.
아, 저, 저도 메이플
다, 니는 아직 이십 대잖아요. 잠깐만 있어. 아, 미안합니다. 이게 상담표 쓴 거를 잊어먹었다. 어, 어디 있어? 잠깐만. <laughs>
아, 아 부끄러워.
<laughs>
아, 아 부끄러워.
이 메이플 잘못 쓴 거죠?
아, 예, 잘못 썼.
그래서 사갖고 베트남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
음.
미국도 가고 베트남도 컴퓨터를 사서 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비싸요.
비싼 거예요? 비싼 거예요?
베트남이 워낙에 비싸.
일본도 되게 비싸다고 그러더라고요. 평생 살라고 가시는 거예요?
이 년 정도.
아, 뭐 출장? 뭐 외인부대?
아니요, <laughs> 그런 거 아니고요.
중앙정보부 뭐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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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아니고?
예, 항공사.
어. 아, 항공사. 내가 피씨방 할 때 봤던 그 메이플 맞잖아. 대가리 큰 애들이, 이등신 애들이 나와갖고 평평평평 하는 거.
네.
그때 우리 피씨방 할 때 그때 초등학생들, 중학생들이 많이 하던, 아, 그때 초등학생, 중학생이 지금 여기가 됐구나. 패스 오브 엑자일도 윈도우 텐을 까면은 어느 정도 해결이 하긴 하는데, 윈도우 일레븐에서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오류 증상이 생기거나 멈춤 증상.
예. 예. 예.
얼마 전에 그 티몬 사태 알죠? 예.
예.
티몬 사태 전에는 이제 업체들이 업체들한테 물건을 줄 때 외상거래라니까 이런 느낌으로 주고 이제 월말 수금 이런 식으로 했는데, 티몬 때 정말 많은 업체들이 없어졌어요.
아. 아.
그래서 어, 뿌려놨던 물건에 대한 그 대금을 회수를 못한 상황들이 굉장히, 거기다가 티몬에 납품했던 그 많은 업체들이 티몬에서 돈을 못 받았잖아요.
대금을. 예.
뭐 지금은 대출을 받긴 했지만 결국은 그것도 빚이죠.
예. 예.
돈이 없어요, 다들.
예.
이제는 현금을 안 주면 물건을 안 준다 이런 식으로.
예예.
제도포를 직접 하셨, 그러니까 컴퓨터 느려진 것 같아서 제도포를 하셨다가 더 느려져가지고 사고 친 것 같아서 갖고 오셨어요.
야, 하지 마라 했잖아. 스물 대도포 하지 마라 했잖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스물 대도포 하지 말라고. 열 명 하면 아홉 명이 고장 낸다고. 저랑 통하신 분 아닌가요?
아, 네, 맞아요.
다다다다 소리 난다고. 음, 제가 한번 찾아볼 거니까요.
뭐 선풍기 미풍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거는 원래, 예, 바람 소리는 원래
어, 이렇게 이렇게 큰 건가 했어요.
여기에서 들리던 거야? 아니면 이쪽에?
네, 먼지 필터, 먼지 필터.
아, 예. 아, 이거구나. 아니, 이게 하나 들어있는데 이게 한 번씩 부풀러 올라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팬이 여기가 걸려서 나는 것들이거든요.
아.
써멀을 발랐어요?
네, 제가 옛날에 한번 청소한다고 뗐는데 그때는 써멀 바르는 걸 몰라가지고 그 안 바른 상태로 다시 했다가
음. 네. 음, 음. 안 바른 상태로 하면 안 되고.
네, 컴퓨터가 느려져가지고.
안 바른 상태로 하면 컴퓨터 느려지는 문제가 아니고 컴퓨터가 죽어버려요. 육 개월 전에 컴퓨터가 느려서 이상하다 하고 이거를 뚜껑을 떼냈어.
네, 네.
씨피유 쿨러를 떼냈는데 밑에 뭔가 끈적끈적한 게 묻어있길래 이게 뭐지 하고 휴지로 다 닦아.
닦지도 않았어요. 그냥
닦지도 않고 그냥 다시, 다시 꽂았는데 그 뒤로는 컴퓨터 더 느려졌다.
네, 다시 그냥. 네네네.
음, 써멀이 뭔지 모르면서 씨피유 뚜껑을 열면 안 돼요. 컴퓨터를 파는 입장에서 몇 프레임이 보장이 된다 이런 식으로, 프레임 보장이라는 거는 네트워크 상황과 상대방 컴퓨터, 그다음에 서브렉 그런 거 모든 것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예산되어 있는 견적 안에서 그 견적에 맞는 부품 장난 안 치고 사기 안 치고 해주는 거고, 그러면 그 부품들이 낼 수 있는 프레임을 낼 거예요.
긴 한데 옆으로 지금 다 흘러서 이거 소켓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아, 죄송해요.
음. 아, 야, 자기 이거 꺼내다가 들어가겠는데?
네.
안 떼고 닦아야 되겠는데?
네, 이쪽 옆에서 살짝.
야, 이거 이래 하면 안 돼요. 이거.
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를 애초에 뜯으시면 안 돼요. 예, 다시는 뜯지 마세요. 음. 십구 년 팔월이면은 십구 년 팔월이면 내가 상암동 있을 때지. 상암동도 재밌었는데. 십구 년 팔월에 너 중학생이었냐?
저녁 저녁 저녁.
어.
아, 아 전혀.
야, 십구 년 팔월에 팔았던 컴퓨터가 옛날 그때 쓰던 부품들이 야, 새롭다. 야.
관리는 못했어가지고.
관리를 안 하는 게 관리하는 거예요. 먼지도 하지 말고 그냥 앞에 여기만, 여기 있는 먼지만 닦아요. 그런 거는 괜찮아. 그 정도 여기 뒤에 있는 먼지 닦아내는 이런 거는 좋지. 그런 건 착해. 착해요. 물티슈로 닦아도 돼요. 대신에 이제 전기 코드 다 뽑은 상태에서 물티슈로 각각 닦아내고 말려야지 충분히. 육 년 전에 샀으면 육 년 전에는 아, 고삼? 팔월 달이면은 고삼이 팔월 달에 컴퓨터를 사러 왔었다고 육 년 전에?
직업반이었어가지고.
아, 육 년 전에 내랑 상담을 했나요?
네.
내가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나면 이상한 거지. 육 년 전엔 인텔이었는데 지금은 에이엠디를 쓰니까 인텔 사장 회장님이 섭섭해하겠네. 음, 뭐 자동차 잘 알아서 운전하고 다니나? 아니잖아. 뭐 내가 냉장고 몰라도 냉장고 문 닫고 열고 뭐 얼음 꺼내 먹는 데는 아무 상관없잖아. 음, 컴퓨터도 이제는 그렇게 접근할 때가 그냥 잘 돌아가면 잘 쓰면 돼. 음. 그럼 이걸 택배 포장을 해드려야 되는데 금방 해?
네.
어, 알았어.
부탁드릴게요.
저 퇴근 준비할 거야?
예.
어, 그럼 저쪽부터 문 잠그고 쉬고 오느라.
예.
크리스마스인데 웬만하면 정시 퇴근해야지. 픽 나갈 거 다 나갔나 한번 보고.
예, 출발하셨습니다.
어. 카톡 다 정리하고 가자. 크리스마스인데 또 카톡 못 받고 가는 손님 있으면 안 되니까.
티아이는 얼마 정도?
십삼만 원 정도 올라갑니다.
일단 그, 네, 네, 그거 한번.
티아이로 갈까요? 알겠습니다.
하나 했지 않아요?